안녕하세요, 비버입니다. 오늘은 소나타 하이브리드 기능적인 설명을 좀 할게요. 이쪽에 보면 에어컨 켜는 거랑 기본적인 좀 설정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할 건데, 많은 리뷰에서 많이 다루고 있어요. 그래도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핸들 모양 있죠? 요거는 핸들에 열이 들어오는 열선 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drive only, 요거는 에어컨 히터가 운전자한테만 나오게 하는 기능이고요. 요거는 에어컨 키는 버튼 눌리면 이렇게 숫자가 들어오죠. 그리고 에어컨이 가동됩니다. 이 옆에도 있는데 이게 두 개 왔다 갔다 거리는 거는 온도 조절이고요. 이렇게 같이 움직이죠. 근데 요거 싱크를 끄면 이렇게 한 개만 움직이게, 운전자 거만 켜지게 그렇게 설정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 요거 off는 이제 에어컨이나 이제 기능들이 끄는 기능, 그 버튼이고요. 여기 위에 초록색 있죠. 요거는 공기청정 기능이 작동되는 버튼이에요. 요거는 5분간 작동되고 그 5분 동안 실내에 있는 공기를 좀 정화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기능을 모르고 공기청정기를 사버렸어요. 소형 공기청정기 사서 요즘에 안 쓰고 있는데, 혹시나 소나타나 K5, K3 이런 거 사실 분들은 공기청정기를 따로 안 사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 키면 똑같아요, 에어컨하고. 그래서 이렇게 켜지면서 5분간 작동을 하고 이제 공기청정 기능만 꺼지고요. 에어컨은 그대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론트, 이거는 앞에, 여기 앞에 유리에 김서림이나 이제 그런 것들 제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에어컨 키고 통풍만 나오게 하고 하는 그 버튼이고, 눌리면 이렇게 초록색이 뜨고 끄면 꺼지고 이제 송풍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서 꺼지고, 그다음 요거는 외부 공기를 안으로 유입시키지 않게 하는 버튼. 이것도 마찬가지 버튼 색은 다르지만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뒤쪽 유리에 김이나 서리가 끼면 그걸 없애주는 기능이고요. 옆에 사이드 미러 있잖아요. 거기도 이제 열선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쪽도 이제 물기 같은 거, 그런 걸 말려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는 요거는 시트, 밑으로 하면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처음부터 위로 하면 히팅 시트. 그래서 여기 보면 세 칸이에요. 그 조절을 이렇게 할 수 있게 하고요. 통풍도 마찬가지 조절을 할 수 있게.
제 건 프리미엄이라서 보조석까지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를 켤 수 있고요. 그 다음 요거는 아까 에어컨 키면 바람 세기예요. 네, 이렇게 여러 칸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모드를 바꾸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나오게 할지 발밑도 나오게 할지, 네, 이런 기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면 여기 시거잭이고, 요건 USB, 그 다음 저건 충전 USB 꼽는 곳이고요. 네, 오늘은 소나타의 이제 공조기 부분이라든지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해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